안녕하세요. 대박땅꾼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사천만 원짜리, 사천만 원 대가 아니고 사천만 원짜리 땅, 그리고 또 거의 백 평 가까이 되는 땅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지금 최근에 안성에서는 가장 저렴하게 나온 땅이고요. 평수도 작지 않고 지금 괜찮게 매물이 나와서 도로도 잘 접해 있고 요 땅이고요. 꺼지지도 않고요. 그래서 소액 투자자들을 위한 소식이고요. 지금 여기가 일죽입니다. 일죽. 네. 지금 사실 두 개가 같이 나왔고요. 하나당 사천만 원씩 투자가 가능합니다. 사천만 원씩 투자가 가능하고, 만약에 자금이 되시는 분은 두 개를 통으로 팔천만 원의 통으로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쭉 가면은 이제 이 차선은 이제 노란 도로가 이 차선이고요. 여기서 이 노란 도로 타고 좀만 올라가면은 바로 시내가 이렇게 나옵니다. 시내도 멀지 않아서 뭐 병원이라든지 다 오 분 거리에 다 이렇게 다 있죠. 그리고 좀 더 올라가면은 일로 예, 우리를 기다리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이제 공사를 시작했고 내년에 일 기 공장이 완공이 됩니다. 그래서 엄청 기대가 되는 곳이고요. 여기는 워낙 비-, 평당 <coughs> 죄송합니다. 평당 농지가 삼백만 원씩 합니다. 근데 조금 내려와서 지금 일죽이라는 곳은 안성에서 가장 저평가돼 있고, 이 땅은 평당 사십만 원 정도. 그래서 거의 백 평 가까이 되는 땅이 <coughs> 사천만 원에 나왔다는 게 상당히 매력적입니다. 도로도 잘 물려있고, 도로하고 땅 사이에는 구거죠, 당연히. 이렇게 풀이 자라 있고요. 지목은 답인데 뭐 관리가 되지 않은 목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이렇게 길 따라서 쭉 가보겠습니다. 건물도 보이죠. 갑자기 겨울이 됐네요. 네. 쭉 가면은 이제 좀만 이렇게 가면은 시내가 이렇게 나오죠. 보시면 좀만 가면은 이런 시내가 바로 땅 근처에 오 분 거리에 있고요. 저 아파트도 보이시죠? 네, 원룸 단지도 많네요. 여기 보시면 여기 공실이 없는 게 기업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공실 없이 잘 돌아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안성의 일죽 아이씨, 일죽 아이씨에서도 보시면은 여기가 일죽 아이씨인데요. 아이씨에서 직선거리로 한번 보시면 이 땅까지 삼 킬로미터 좀 넘습니다. 삼 킬로미터가 좀 넘어서 차로 오 분 거리에, 뭐 여기 아이씨까지 오 분이고 사실 시내는 삼 분 거리네요. 엄청 가까워가지고요. 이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죠. 그래서 안성을 관심 있는데 자금이 부족하시다, 그동안 좀 걱정이 많으셨던 분, 자금 때문에 지금 사천만 원짜리 땅, 예, 모양새 이쁜 전 생산관리입니다. 요즘 생산관리가 좀 핫해졌죠. 그동안 계획관리만 카페가 됐는데 지금은 이제 앞, 지금부터는 생산관리도 카페, 뭐 식-, 음식점, 휴게 음식점 이런 거 다 가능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렸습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하이닉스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리면 지금 엄청나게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공사한 지 얼마 안 됐고요. 지금 경매 물건도 요 주변에 나왔는데 평, 평당 뭐 싼 게 백오십이고 경매, 경매니까 백오십이 나왔는데 그 인근 시세는 이백오십에서 삼백 된다. 그래서 여기는 워낙 비싸기 때문에 지금 하이닉스에서 비싸니까 점점 밖, 외곽, 외곽으로 가는 겁니다. 그래서 뭐 백암도 사실 비싸고 밑으로 내려가서는 고삼 저수지 주변에 안성 땅도 많이 찾고요. 좀 밑으로 가면 보개면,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지금 일죽이나 삼죽, 죽산 이런 지역의 땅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호재 때문에 계속 거기서 평당 이삼백만 원짜리를 못 구하신 분은 조금 외곽으로 가면 평당 백만 원, 지금 일죽은 백에서 지금 이렇게 싼 땅은 사십만 원까지 이렇게 내려왔습니다. 사실 사십만 원이면은 저 충청도나 지방 땅 값인데 지금 안성에 이렇게 싸게 나왔다는 게 좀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연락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대박땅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